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김세의 방송이 끝나고 나서 나 이거 참 내 입으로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 여러분들 좀 이상하지가 않아요? 뭐 짜집기 되었다고 하는데 짜집기 된 거 하나도 없죠. 인터넷에서 막 돌고 있는 거 똑같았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김세의 본인이 돈봉투 얘기하는데 돈봉투 인터뷰하기 전에 받는 돈봉투랑 인터뷰한 후에 받는 돈봉투가 다른 게 있나요? 인터뷰하는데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범죄를 자백한 거죠. 예. 생각해봐요. 지금 신혜식이랑 이진호랑 막 김세의 녹취록 무한 가공해서 퍼지게 하잖아, 인터넷에. 나도 들어봤거든. 예. 익은 것도 들어봤거든. 내용이 다 똑같아. 그런데 김세의가 해당 그 음성은 조작이 되어 있다, 짜집기 되어 있다 되어 있는데 들어봤거든? 똑같은데? 뭐가 짜집기 되어 있는 거야? 나 좀 이해가 안 돼서. <laughs> 똑같거든? 본인이 강간 단어를 하나 썼잖아. 이거 뭐 신혜식 고소하겠다, 이근 고소하겠다. 고소하면 너 무고야. 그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니 인터뷰를 하는데 인터뷰 전에 돈봉투 받는 것과 인터뷰 후에 돈봉투 받는 게 뭐 달라지는 게 있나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건 범죄행위예요. 그리고 구제역이가 너의 그 사정을 알고 여기저기 막 알아봤잖아. 너를 위해서. 근데 결국에는 2억을 안 가져오니까 바로 친 거잖아. 그러면은 인간성을 보고 있으면은 너가 더 나쁜 거 아니야? 응? 너가 더? 너 저기 저 카라큘라한테 많이 받아 재혁아, 그 너만 그 1분만 해서 했잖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서. 김세의가 너 인생 똑바로 살아. 응.
오늘 뭐 해명 방송하는 거 봤는데 해명이 아니라 스스로 무덤 팠어요. 지 무덤 지가 판 거야. 그리고 감옥 갈 준비해. 장사의 신 은현장 것도 너도 가고요. 익은 것도 가고요. 다 간다니까. 잘 대처하라 그러세요. 내가 볼 때는 보수의 망신입니다. 망신. 보수의 품격보다는 거의 그냥 김용호급이야. 너나 김용호랑 똑같은 거야. 그리고 모든 걸 아울러서 네가 구제역한테 뭐라 뭐라 그러잖아. 그게 돈을 빌리는 사람의 태도냐? 어? 너 뭐 좀 돼? 김세의야? <laughs> 어? 돈 빌리는 사람의 태도야? 돈 가지고 와. 그게 태도야? 네가 돈이 없으니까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는 거잖아. 나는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박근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때 산업을 키워가지고 일으키신들 이분들이 박근혜 대통령 김세의가 하니까 그래 수금 차원에서 박정희 대통령 향수 일으키고 이러면서 돈 벌어왔는데 이제 그게 끊긴 거야. 왜? 김세의의 실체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생각해봐. 구제역이 너 도와주기 위해서 전화통화 다 들어봐도 어차피 걔네들이 깐 거 있지. 너의 적들 똑같거든. 뭐가 짜집기 되어 있는데? 짜집기 되었기 때문에 고소하게 돼. 그럼 무고야. 어? 아무것도 없더라고 김세의 방송에. 너 찌양 얘기하냐? 안 하지. 왜 안 하는 줄 알아? 한 번 더 하면 끝나기 때문에 본인이 알아. 찌양 거 왜 한 거냐? 너 김세의 너 구제역이 피해자도 봐. 구제역이 피해자예요. 구제역이 피해자야. 칼라큘라가 피해자야. 알고 봤더니 가해자랑 피해자랑 뒤바뀌어 있는 겁니다. 전국진이 피해자야. 김세의 때문에. 생각해봐. 구제역 수익 창출 안 나와. 카라큘라하고 그 사람들 뭐 먹고 사냐? 평생에 왜 인수가 된 거야? 김세의 네가 구제역한테 도와달라고 여러 번 요청했잖아. 다 알아봤잖아. 그러면 돈이라는 게 룸사롱 사장한테 돈이 나오듯 대기업 사장한테 돈이 나오듯 네 인맥으로 해결하면 네 저거 정용진에 친하다며 그 사람들이랑 하던지 아니면 너 박근혜 대통령한테 15억 받았잖아. 그 돈 어디 갔냐고. 김세의야 인생 그딴 식으로 살지 마. 내가 봐 아무것도 아니더라. 진짜 강한 사람한테는 약하고요. 약한 사람한테 강한 이런 전형적인 사람도 있잖아. 그런데 김세의 네가 본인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약한데. 넌 나보다도 안 돼, 김세의야. 내가 살아온 인생보다. 김세의야.
구제역이도 도와줬구만. 그러니까 똑같아. 김소연이랑 똑같아. 뭐냐면은 지들이 먼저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줬더니 그래서 물에서 꺼내줬어. 보따리 내놔라 이거잖아. 네가 구제역한테 그렇게 쌍욕하면서 뭐 할 위치가 아니라니까. 구제역은 자신의 아버지가 농협 임원이라며. 그럼 당연히 돈을 빌려주려면 차용증만 쓰는 게 아니라 담보 물건에 대해서 은행에서도요, 돈 빌릴 때요, 재산에 대해서 재산적 가치에 대해서 감정평가사한테 이렇게 해요. 근데 네 집이 20억인데 10억이 이미 대출을 받았고 담보대출. 그럼 누가 거기에다가 담보대출을 뭐 해서 해주겠냐? 구제역 근데 2억 해준 다음에 아버지가. 그러면 그 정도면은 구제역이 손실 쓴 거 아니냐? 차용증만 쓰면 다 해주는 줄 아냐? 그러니까 도련님이야. 돈 10,000원, 2만 원은 그냥 헤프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직원들 많잖아. 내가 얘기했지 3년 전에 직원들 다 정리해라고. 강용석을 위해서 만들어놨던 직원들인데 강용석이 갔잖아. 네가 돈이 없는 거 확인하고 간 사람이야 저 사람은. 무슨 말인지 몰라? 아 이대로 가고 내가 강용석이 막 돈을 벌어오는데 쓰는 건 김세의가 쓰는 거야. 근데 돈 버는 게 그렇게 힘든데 헤픈 데다 돈 쓰는 게 보이니까 그냥 간 거 아니야. 강용석 지금 잘 나가요. 부동산 강의도 하고 있어. 그래. 그런데 문제는 김소연도 마찬가지야. 김세의가 구제역한테 한 것처럼 김소연도 강용석한테 했어요. 너는 증인신문 때 보자 김소연아. 너는 거짓말로 소송을 했기 때문에 무고죄로 처벌받아야 돼. 또 모른 척 하지 마. 네가 먼저 남의 된소리에 대해서 무고죄로 처벌시키겠다고 말을 꺼냈어. 그래놓고선 저는 무고죄에 대해서 처음 듣습니다. 그 안 통해. 얼마나 거짓말을 많이 하냐. 그런데 그런 김소연이 김세의랑 같이 있네. 김세의가 오늘 방송에서 아 우리 윤세훈 변호사, 김소연 변호사한테 변호사비 빨리 줘야 된다. 왜 그런 줄 알아? 보채거든. 그리고 그런 변호사들은요 이제 돈 나올 게 없어. 그럼 떠나가요. 기존에 있었던 거 돈 받고 끝나간다고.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간단히 얘기하면은 강용석이 김세의 돈 없는 거 확인하고 간 사람이야. 김소연은 김세의가 그나마 돈이 있다고 보고 들어온 사람이야. 그리고 마지막 남은 돈까지 탈탈 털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강용석 입장에서는 김소연이 김세의 옆에 있으면 좋아 안 좋아? 좋죠. 좋죠. 강수산 입장에서는 너 이러다가 강용석 진다. 좋죠. 네 적은 강용석이 아니라 김소연이야. 옆에서 얘기해줘도 김세의는 저한테 쌍욕하죠. 정말 나쁘지 않습니까?
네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온지 딱 보니까 도련님으로 살아온 거야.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그러니까 2억이 하찮게 보이지. 2억 하면은 그게 회사에서 다 끝나나? 내가 그 얘기했지. 퇴직금 얘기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서야 퇴직금 문제에 대해서 하는 거야. 너 박근혜 대통령 사저 앞에 보증금 2개 뺐잖아. 그거 다 쓴 거 아니야. 안 그래? 다 썼잖아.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대형 빌딩 옆에 있는 2층 스튜디오 그거 뺐잖아. 어? 보증금 다 쓴 거 아니야. 김세의가 그 얘기하더라. 원래 보증금 받을 때에는 밀림월세 다 내고 받는 거야. 김세의 원래 그래. 너 세상 무서운 줄 모르냐? 직원들 함부로 뽑는 거 아니야. 네가 그 직원을 뽑으면은 그 직원의 인생을 책임져야 되는 거야. 그 책임질 수 있는 경제적인 능력이 되어 있을 때 직원을 뽑는 거야. 그게 아니면은 구제역처럼 혼자 방송하던지, 혼자 썸네일 만들고 혼자 영상 편집하면서 밤새도록 하던지. 그게 아니잖아. 김세의야 어떻게 하냐? 세상 이렇게 원래 험악한 곳인데, 정글인데 2억이 없어서 그러냐? 어? 너 뭐 과천의 땅 팔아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25억 얘기했잖아. 그 25억 중에서 15억은 돌려받았잖아. 그 15억은 어디 갔냐? 김세의야. 내가 오늘 김세의 녹취록 들어봤거든요. 가세연에서 하고 있는 거. 듣다가 아 똑같은 거야. 그럼 내가 이거 왜 듣고 있지? 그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짜집기? 조작된 거 하나도 없어. 근데 뭐가 짜집기 되고 조작되어 있냐? 네가 강간이라는 단어 쓴 거 확인이 되구만. 그리고 구제역한테 도와달라고 여러 번 요청하더만. 그리고 구제역이 열심히 너희를 위해서 자기 시간을 쓴 것도 확인이 되더만. 정말 나쁜 거야 김세의야. 그런 김세의와 그런 김소연이 둘이 있어요. 내가 볼 때는요, 김소연이 배신하고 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음? 너 김세의야, 니 그렇게 사람들 인식이 왜 안 좋은 줄 알아? 그 돈 1억 2억 없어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빌려가면서 하는데 너 룸사롱 다니잖아. 그 돈은 돈은 아니냐? 룸사롱 얘기 나오잖아. 그러니까 변명이라는 게 그거잖아. 취재차 같다. 사람들 그거 관심 없어. 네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뭘 했냐 김세의야? 뭘 했냐? 이근을 왜 건드냐? 장사희 씨는 왜 건드냐? 이근은 두근두근해서 그러냐? 이근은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요 땅크 10대, 러시아 땅크 10대 격파하고 왔어요. 주먹 가지고. 이근이 땅크 10대 부시고 왔다고. 이근은 너처럼 밀리터리 그냥 덕후가 아니야. 이거는 실제로 땅크 10대 부시고 왔다니까. 그 기사 있어요.
장사의 신은 프랜차이즈 해가지고 돈 많이 벌잖아. 그런 노하우가 있잖아. 내 얘기하잖아. 장사의 신 복귀한다고. 복귀하기 위해서 김세의를 제물로 쓰는 거라고. 이번 기회에 찌양 사건 가지고. 여기는 인맥인데 아예 인맥을 맺지 않거나 아니면은 정치인이 돼서 다양한 인맥을 하고 있거나, 야, 국회의원 중에서 나 유튜브 방송해요 이런 사람 있어요? 없잖아. 어? 아니 김문수도 장관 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 아예 삭제했어. 4년 동안 유튜브에서 5억 벌었다며. 어? 둘 중 하나야. 근데 김세의 너는 정치판에서도 기웃거리다가 컷오프되고 유튜브 방송하려고 그러니까 사이버 레카질 하다가 진짜 사이버 레카들이 너에 대해서 녹취록 틀고 하니까 너가 어떻게 돼요? 대응을 못 하잖아. 너 이거 고소하면은 그 사람들한테서 무고죄가 성립이야. 짜집기 된 거 하나도 없거든. 네가 얘기하는 거는요. 너 찌양 사건에서 제대로 해봐. 오늘 방송에서 찌양 얘기도 안 하더만. 왜? 잡혀 들어갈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무서운 거야. 감옥 들어가는 게 무서운 거라고. 김세의야. 너가 그렇게 약한 존재야. 그렇게 약하다고. 근데 본인은 강한 척하는 거야. 김세의야, 앞으로는 나에 대해서 뭐라 그러지 마. 네가 나한테 그 얘기했잖아. 아는 체 하지 말라고. 그럼 난 너에 대해서 소송할 수밖에 없어. 왜? 정글의 법칙에서 너는 도망가기 위해서 상대방한테 등을 보인 거야. 그런데 이근을 상대해? 어? 두근두근을 상대해? 어? 난 이근이랑 맞짱 뜰 수 있어요. 이근이랑, 이근 너 나와. 걔가 무슨 운동 많이 하고 그러잖아. 남자답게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해서 승부 보면 됩니다. 예. 가위바위보로요. 그걸로 하면 돼요. 남자답잖아. 공평하잖아. 3세판. 3세판. 한 판 가지고는 안 되잖아. 그 원래 운에 맡길 수 있지만은 한 판 가지고 3세판에서 난 이길 수 있어. 자신감 있다고. 근데 너는 이근이랑 맞짱 뜨기 위해서 링 위에 올라가기 전에 구제역의 녹취록 때문에 해명하는 자신의 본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참 안타깝더라. 장사의 신이 가세연 딱 보고 아 이제 눈치 깐 거야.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 찌양 있죠? 찌양 이제 방송 복귀합니다. 김세의 감옥 갑니다. 왜 가냐면요. 찌양이 방송 복귀하려면은 나머지 사람들 나를 괴롭혔던 사이버 레카들 얘네들 죄다 없어져야 되는 거야. 내가 오늘 김세의가 해명 방송 한다는 거 들어봤는데 그냥 자폭한 거야. 본인이 발언한 거 그대로도만 뭐가 짜집기 되어 있고 뭐가 조작이 되어 있어. 내 말 틀렸어? 어? 그대로만 그대로. 응? 뭐 택시 타면서 무슨 뭐 강간 얘기하고 그러더만. 어? 뭐 돈 봉투 받으면은 뭐 내가 X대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구제역이랑 니랑 얘기한 그거 범죄에서의 공모야. 피해자는 최승정이고. 응? 좋게 방송하기 위해서 돈 봉투 그냥 내가 이해가 안 된다니까. 인터뷰하기 전에 돈 봉투 받는 것과 인터뷰한 후에 돈 봉투 받는 게 다른 거야?
난 이해가 안 돼. 똑같은 거 아니야? 그것도 인터뷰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제역이 했던 짓거리도 김세의도 똑같은 거였어. 결국 감옥 갑니다. 예. 김세의야 잘 갔다 와. 나는 너에 대해서 실망 많이 했어. 이 바닥에 통진당 깔롱이 데리고 오고 민주당 김소연 데리고 왔잖아. 그 책임에 대해서 반드시 물을 거야. 그리고 뭐 장사의 신에 대해서 뭐 고발하고 막 그러잖아요. 자, 장사의 신, 그 신라면 상표권 있죠. 그거 아무 문제 없이 끝났습니다. 소송도 안 들어왔어요. 장사의 신 어디 뭐 파스타랑 했던 거 무혐의 나왔죠. 또 누군가가 유튜브 한 명이 사기죄로 걸었는데 또 취하했죠. 장사의 신 이제 복귀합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소송이 어느 정도 첫 번째 산을 넣으면 복귀할 수밖에 없어. 왜? 저 사람은 딱 봐도 여러분 백종원 있죠. 유튜브계에서의 백종원이 되고 싶은 거야. 프랜차이즈 몇 개 만들어서 팔아먹고 하는 거 있잖아. 거기에 도가 튄 사람이야. 물론 김세의 너보다는 학력이 부족하더라도 그 사람이 삶을 살아옴에 있어서 남한테 피해주거나 어떤 폭로 방송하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 장사를 한 거잖아. 많이 거기에 재주가 있는 거야. 그거를 너는 자격지심으로 상대방 공격하는데 왜 학력도 별렇지 않아. 좀 이상해 보여. 욕도 해. 그러니까 이거 그래서 장사의 신 컨텐츠로 하면 좀 되겠다. 너는 그렇게 하이에나처럼 아야 우리 유튜브에서 이번에 찌양하자 그런 것만 해서 먹고 산 거야. 너 같은 애들은 사라지게 있다고. 아마 유튜브 채널 사라질 겁니다. 없어져요. 내가 유튜브 사장이면은 계정 폭파시킵니다. 예. 저게 유튜브? 유튜브의 품격? 보수의 품격입니까? 아니죠. 예, 없어집니다. 힘이 없어. 힘이 없다고. 네 조의금 받은 거 그 김소연이가 노리고 있어. 그거 하나만 알아보면 돼. 오늘 한 줄 평을 하자면요. 김세의 지무덤 지가 팠는데 스스로 자폭 버튼 눌렀어. 뭐 내일 되면은 무슨 뭐 정치인 섹스 스캔들 뭐 나온다 그러는데 찌양 사건이나 똑바로 하고 그래. 뭐 방송하는 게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판 좀 짜봐서 돈 좀 벌어보자 그럴 텐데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사모하시는 분들 있지. 네 실체가 다 드러난 거야. 너 우리 공화당이랑 같이 뭐 집회하겠다 그러잖아. 그 사람들은 당을 위해서 지금까지 걸어왔는데 너가 하고 있는 짓거리 보고 있으면은 누가 돈을 내겠냐? 야, 되게 웃기지 않냐? 직원이 10명 있는데 돈은 사장이 벌어와. 직원이 돈 버는 게 아니라 돈은 사장이 벌어와.
거기 사장인데 사장이 방송을 하면서 돈을 벌어와. 여기도 나가고 저기도 나가다면서. 그럼 직원들은 뭔데? 원래 반대로 직원들이 출연한 다음에 돈 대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유튜브가 되려고 그러려면은 진정한 의미에서 본인 스스로 썸네일 만들 줄 알아야 되고요. 방송 내용에 대해서 시간도 철저히 지키고 소송도 관리할 줄 알아야 돼. 그런데 그 실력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하니까 김세의 뭐 좀 된 줄 알았거든? 왜? 당시에는 강용석이 뒤에 있으니까. 법무법인 넥스트로가 있잖아. 이게 넥스트로야. 법으로 안 되면 이게 넥스트로라고. 일로 와. 너 넥스트로. 넥스트 이게 넥스트로라고. 이게 넥스트로. 법 다음에 뭐야? 이거야 이거. Next law. 영어 몰라? 넥스트 다음. Law가 법. 어? 법 다음에 뭐야? 요거잖아. 이게 넥스트로 요거에서 강용석 무서워서 사람들이 아 우리 그만하자 그랬는데 강용석이 병풍이 거쳐진 저 변이지 말고 저기 뭐냐 김세의 딱 보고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게 네 실체야. 김용호는 참고로 세로로 뛰어내렸다. 김세의야, 너는 가로로 뛰어내릴 용기는 있어야 될 거 아니겠냐. 알아서 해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